네, 안녕하세요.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. 오늘 영상은 기존에 제가 리뷰했던 영상을 재탕을 해서, 네, 맞습니다. 루시엔 오천오백 유와 인텔 십일 세대 아이 파이브를 좀 성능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맞아요. 제가 무한 신뢰하고 있는 테크몽님의 그 아이 세븐과 알 세븐 네, 비교 영상을 참고해서, 네, 제가 리뷰해놓은 제품 데이터를 뽑아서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요거 꽤나 괜찮을 것 같아요. 비교를 해봤는데 꽤나 재밌는, 네, 결과가 나왔습니다. 어, 참고로 테크몽님 같은 경우는, 네, 라이젠 세븐과 아이 세븐 가성비보다는 성능 위주의 그런 성능 라인업이었다라고 하면, 저는 이제 가성비가 중요한 알 파이브 그리고 아이 파이브 제품, 예, 오천오백 유와 일일삼오 지 세븐 제품 같이 비교한 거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저 같은 경우는 스위프트 쓰리, ACER Swift 쓰리 기반으로 하려고 합니다. 요게 상당히 동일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씨피유, 지피유 다르고요. 당연히 씨피유, 지피유 다르니까 다르고요. 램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십육 기가긴 한데, 예, 라이젠 같은 경우는 팔 기가가 두 개 있는 방식이고요. 그리고 인텔 같은 경우는 이 기가가 여덟 개 있는 방식입니다. 좀 독특하긴 하죠. 그리고 둘 다 사천 메가헤르츠 지원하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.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, 네, 라이젠 쪽이 좀 더 밝고 에스알지비 범위도 넓습니다. 그래서 배터리 테스트를 하는 걸로 봐서는 아무래도 이제 라이젠 쪽이 불리할 수 있다. 왜냐면 더 밝으니까. 네, 인텔은 이백오십 니트로 밝게 좀 어두운 요 정도 차이가 있다라는 거 유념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에스에스디 동일하고 웨이트, 예, 무게 동일하고요. 배터리 아주 미묘하게 차이 납니다. 근데 이거는 좀 의미가 크게 없을 것 같아요. 요 정도, 요 정도 차이 나는 두 제품의 성능 벤치마크 비교한 결과 같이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늘 해오던 방식 패스마크 긱벤치 돌려봤는데요. 패스마크 같은 경우는 우선 씨피유 점수에서 라이젠, 에이엠디, 에이엠디가 만 사천 점, 그리고 인텔 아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만 이천 점 정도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천 점 정도 차이가 나죠. 코어수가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식스 코어와 예, 포 코어. 예, 요거는 솔직히 코어가 두 개나 차이가 나니까 요거는 씨피유에서 따라올 수가 없죠. 단 지피유 보시면은, 네, 라이젠 에이엠디가 이천사백 나오고요. 그리고 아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삼천사백이 나옵니다. 네, 맞습니다. 십일 세대 넘어오면서 인텔에서 내장 그래픽이 엄청난, 엄청난 개선이 발생을 했고, 벤치마크 결과로 봤을 때 천 점 정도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긱벤치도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긱벤치 우선 씨피유 같은 경우는 오천오백 점, 라이젠 오천오백 점, 그리고 아이 파이브 십일 세대 오천사백 점. 요거는 뭐 그냥, 네, 도찐 개찐이다. 예.
패스마크와 긱벤치 씨피유 점수가 좀 차이 나는 거는 패스마크가 라이젠에 좀, 좀 더 multi-core에 후한 점수를 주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차이가 날 수 있다는 부분은 유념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추가적으로 예, 지피유도 봤습니다. 예, 라이젠 같은 경우는 만 사천 점 정도 나왔고, 네, 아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만 오천 점, 이것도 좀 천 점 정도 차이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죠. 그래서 전반적으로 씨피유는 라이젠이 좀 더 좋고, 왜냐면 식스코어니까. 그리고 그래픽 같은 경우는 네, 인텔이 더 나은 결과가 나왔다라는 걸 우선 볼 수 있어요. 자, 다음 발열 테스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. 풀 로드 상태로 장시간 운영을 한 겁니다. 요거는 풀 로드 상태가 솔직히 일반적인 사용하는 그런 범위를 벗어난 풀 로드 상태예요. 진짜 빡세게 드라이브를 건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씨피유 점수 라이젠 같은 경우는 칠십사 도까지 올라가고 해당 온도대 clock이 이 점 구 기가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. clock을 나름 잘 유지를 합니다. 그와 동시에 인텔 아이 파이브 보시면은 온도는 칠십일 도로 낮은 반면에 일 점 사 기가에 고정이 됩니다. 확실히 clock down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해당 네, 풀 로드 상태의 표면 온도 측정을 해보니 사십일 도, 사십 도, 사십일 도, 사십이 도 정도로 이거는 뭐 둘 다 비슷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. 예, 근데 요거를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면은 풀 로드 상태에서 라이젠이 씨피유 온도가 높지만 그만큼 더 나은 성능을 clock대를 뽑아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소음 같은 경우는 네, 아무래도 온도가 높다 보니까 라이젠이 사십칠 데시벨, 그리고 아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사십삼 데시벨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온도는 라이젠이 높고, 네, clock도 라이젠이 높고, 그리고 팬소음 또한 라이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뭐 색재현율 같은 경우는 크게 의미는 없긴 한데, 네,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, 라이젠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지원하고요. 그리고 아이 파이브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십오 퍼센트, 엔티에스씨, 엔티에스씨 사십오 퍼센트 지원하는 거 확인했고요. 밝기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라이젠이 삼백 니트, 인텔 제품이 예, 이백오십 니트로 나왔습니다. 요거 배터리 테스트 할 때 참고하시면 돼요. 배터리 테스트 유튜브 최대 밝기로 풀 재생 해봤는데 라이젠 제품, 에이엠디 제품 일곱 시간 찍어줬고요. 그리고 인텔 제품은 여섯 시간 반 찍어줬습니다. 패널의 밝기도 라이젠이 높고 에이엠디가 높고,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터리가 더, 네, 더 길게 갑니다. 요거는 네, 칠 나노 공정, 십 나노 공정, 요, 그 씨피유 공정의 차이입니다. 이, 이 섬세함, 아무튼 라이젠이 칠 공정이라서, 칠 나노 공정이라서 더 효율이 좋아요. 예, 발열도 낮고, 그러니까 공정 특성상 발열도 낮고 배터리 소모율도 낮아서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다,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중요한 게임 테스트 봐야죠. 게임 테스트 롤 옵치 배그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롤 돌려봤습니다. 평균 프레임 라이젠이 백삼십칠 프레임, 인텔은 백이십 프레임. 최하 옵션에서 최상 옵션으로 바꾸니 라이젠 백칠 프레임, 그리고 인텔 구십 프레임.
라이젠이 잘 나와요. 어, 네, 우선 그래요. <laughs> 라이젠이 잘 나와요. 오버워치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. 오버워치 최하 옵션에서 라이젠, 에이엠디 구십구 프레임, 평균 프레임, 인텔 육십 프레임. 음, 최상 옵션으로 바꾸니 에이엠디 삼십오 프레임, 그리고 인텔 이십육 프레임. 에이엠디가 잘 나와요. 자, 배그. 배그 같은 경우 최하 옵션으로 돌려보니 평균 프레임 오십팔 프레임, 인텔 같은 경우는 사십삼 프레임, 최상 옵션 바꾸니 에이엠디 삼십오 프레임, 그리고 아이 파이브 인텔 같은 경우는 이십육 프레임. 전반적으로 라이젠, 에이엠디가 더 나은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게 왜 그런가 저는 생각을 해봤더니 아무래도 이제 발열을 잡기 위해서 throttling이 걸리는 부분, 발열 테스트할 때, 예, 인텔 같은 경우는 일 점 사 기가 정도에 보존되는 게 보이셨죠. 그런 부분 때문에 네, 아무래도 게임을 함에 있어서 일정 정도의 퍼포먼스 다운이 발생을 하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벤치마크 점수는 잘 나오나 그만큼의 게임 성능이 나오지 않고 있었다. 근데 요게, 그러니까 요거를 일반화하지는 마세요. 요게 뭐 에이엠디가 더 좋다 무조건 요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. 노트북 같은 경우는 제작사에서 튜닝하는 방법에 따라서 성능 차이가 꽤나 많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. 요거는 ACER Swift 쓰리, 예, 오천오백 유와 아이 파이브 일일삼오 지 세븐 요 제품에 국한된 결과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. 아시겠죠? 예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요거를 확대 해석하시는 거는 그러지 말아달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결론이 뭐냐? 음, 결론은 뭐 딱히 없습니다. 우선은 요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게임이 됐건 종합적, 종합적인 성능이 됐건 오천오백 유가 더 좋게 나오긴 했어요. 다만, 다만 요거는 좀, 좀 더 봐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, 어, 요 오천오백 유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피디 충전을 지원하지만 썬더볼트를 지원하지 않아요. 그리고 에이엠디 제품들이 프로그램과의 호환성에 대해서는 좀 떨어집니다. 뭐 프리미어 프로를 돌린다든지 뭐 어도비 계열 장르를 쓸 때는 이 성능이 풀 성능이 나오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최적화가 안 돼 있어요, 소프트웨어적으로. 반면에 요 인텔 제품들은 뭐 내장 그래픽에 대한 활용이라든지 추가 기술에 대한 그런 호환성이 확실히 높기 때문에 영상 작업이라는, 그러니까 영상 작업이라는 게 프리미어, 어도비 제품들을 이용한 영상 작업이라든지 그런 걸 할 때는 확실히 인텔 제품을 더 선호하게 쓰시는 게 더 맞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예, 요 스위프트 쓰리 인텔 제품의 경우는 네, 썬더볼트도 지원하고 있거든요. 썬더볼트가 인텔에서 나온 예, 규격이라서 요거를 에이엠디에서도 쓸 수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좀 더 복잡해지고 단가도 올라가고 그래서 메리트가 없다는 판단하에 이렇게 좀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. 예, 에이엠디 제품들은 썬더볼트를 잘 안 넣어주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사용성에 따라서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다면 요 스위프트 쓰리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드리자면 일반적인 용도, 문서 작업하고 뭐 게임 좀 하고 그런 용도로는 예, 오천오백유, 예, 루시엔 충분히 쓸만하고요. 만약에 나는 좀 더 크리에이티브한 작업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은 요 아이 파이브 인텔 제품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런데 패널이, 아, 요게 조금 애매하긴 해요. 계륵 같긴 하다. 그러니까 색재현율이, 예, 라이젠 요 <laughs> 제품이 색재현율이 더 패널이 더 좋거든요. 아, 모호합니다. 그런데 저는 솔직히 일반적으로 컴퓨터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인텔 제품을 더 추천을 드리고요. 그게 아니라면 컴퓨터 좀 쓸 줄 알고, 예, 에이엠디 제품 좀 더 써봤다라고 하시면은 좀, 예, 루시엔 제품을 추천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. 아무튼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테스트 해왔던 결과를 기반으로 뽑아보니 요 정도의 차이가 나왔고, 요게 스위프트만 그런가 했는데 제가 또 동일하게 아스파이어도 했었거든요. 아스파이어도 뭐 유사한 결과가 나오긴 했더라고요. 근데 램 차이가 좀 있긴 했는데, 아무튼 요게 우선은 제가 가-, 확보하고 있는 리뷰 결과로는 요 정도 차이가 발생을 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쪼록 오늘 영상도 여러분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좋아요, 구독 사랑이고요. 그럼, 자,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. 그럼 뿅!